네, 그럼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. 둘, 셋!
안녕하세요, 파우입니다. 여러분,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? 그럼 저희 각자 자기소개부터 한번 보여드릴까요?
네, 안녕하세요. 파우의 리더 정빈입니다.
안녕하세요. 파우의 맏형 요치입니다.
안녕하세요. 파우의 막내 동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파워의 동현입니다.
안녕하세요, 파우의 현빈입니다. 저는 저 자리에서 말을 또 너무 많이 했잖아요. 이제 멤버들한테 마이크를 넘겨주도록 하겠습니다.
와.
숨 차가지고 넘겨주는 거 아니에요?
그런 것 같아, 그런 것 같아.
아, 아니죠, 아니죠. 아닙니다.
아, 근데 현민 씨 오늘 진행 너무 잘하던데요?
아, 그니까.
감사합니다.
MD 소감 어떠세요?
멤버들이 옆에 없어서 그런지 아니면은 노래하는 게 아니라 그런지 조금 떨리고 긴장되긴 하는데 그래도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.
근데 제가 봐도 즐거워 보였어요, 현빈 씨.
에이, 그래도 우리 멤버들이랑 같이 있는 게 최고죠.
아, 진짜죠, 형?
<laughs> 당연하죠.
저희도 보고 싶었습니다, 현빈 씨. 네, 오늘 이렇게 K-POP 최고의 콘서트 잉크콘에서 우리 또 현빈 씨가 이렇게 멋지게 MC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저희도 너무 뿌듯합니다. 자, 현빈 씨 남은 진행 멋있게 해주시고요.
네.
저희는 이제 마지막 곡으로 인사를 드려야겠죠?
마지막이라 아쉽지만 내년에도 후년에도 또 만나면 되잖아요. 저희 파우 또 불러주시고 다음 곡 소개해 주시죠, 정빈이 형.
네, 저희 다음 곡은 Valentine이라는 곡입니다. 곡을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 Valentine은 이제 사랑에 빠진 소년들의 풋풋하고 설렘 가득한 고백을 담은 고백송입니다. 여러분, 설렐 준비 되셨나요? 네, 그럼 바로 Valentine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Let's go.